오늘 말씀의 제목에도 있듯이 경영이란 사전적인 의미로 기업이나 사업 따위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기초를 닦고 계획을 세워 어떤 일을 해 나가는 것과 계획하여 집을 짓는 것도 경영이라 정의합니다. 다시 말해 어떤 회사나 기업이 나름의 방침과 철학을 가지고 회사나 기업을 운영하는 것을 경영이라 말합니다. 이 경영이라는 것이 크게는 나라나 기업일 수 있지만 더 작게는 가정과 나 개인일 수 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 보면 경영이라는 것과 철학이라는 것이 많이 닮아 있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보게 될 말씀은 다니엘 11장입니다. 이 다니엘서도 다음 주에 12장과 그 다음 주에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망망대해 시리즈도 끝이 나게 됩니다. 바라는 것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말씀과 그 말씀 가운데 교훈하셨던 하나님의 가르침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보와 함께 말씀 노트를 주보에 기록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듭니다. 저의 나름의 경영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 있죠. 예전에도 항상 말씀드렸던 거 따라 해볼까요? 둔필승총. 무슨 뜻일까요? 그 사자성어의 뜻은 우둔한 붓이 더 총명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둔필승총. 둔필의 기록이 총명한 기억보다 낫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찮아 하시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우둔한 사람의 글씨가 총명한 사람의 기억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머리가 똑똑하지 않아서 들은 것을 종이에 쓰는 사람과 나는 머리가 똑똑해 라고 자부하는 사람이 나는 저 들은 얘기들을 모두 다 기억할 수 있지. 그냥 귀로 듣고 기억하는 것과 어떤 게 더 기억에 남을까요? 적는 겁니다. 그게 둔필승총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다니엘서 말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경영 방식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그렇지만 성경에 기록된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 사용하신 인물들의 대부분은 하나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행위입니다. 대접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와 이 상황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그 문제와 간구하는 것을 구함으로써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드리는 것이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에 세 가지 경영 철학이 있습니다. 저의 신앙의 철학이기도 하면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신앙의 모토이기도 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방금 우리가 같이 외쳐봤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셔드리는 것. 두 번째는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 세 번째는 성령님을 인격체로 존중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서를 살펴보면서 깨닫게 되는 사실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시더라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에서 일어나게 될 일에 대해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통해 말씀하셨고 그를 통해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그 일이 정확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일들이 성경에만 기록된 사건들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이며 세계 곳곳에 문서로 남아있는 기록들입니다. 가까이에서 보기에는 사람이 역사를 만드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공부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네 나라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입니다. 두 번째는 메데바사이며 세 번째는 헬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로마입니다. 왜 이 나라들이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대로 이 모든 나라가 세워졌다, 강해졌다, 망하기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오늘 다니엘 11장 말씀은 더 자세히 하나님의 계획과 간섭이 드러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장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10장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10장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10장 말씀 가운데 그가 본 환상이 어떤 환상인지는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10장에서의 환상이 11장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11장을 다룰 때 함께 말씀드리기 위해 그 부분은 잠시 미뤄두었습니다.
이 10장 말씀을 요약하자면 앞으로 일어나게 될 전쟁에 관한 환상입니다. 앞으로 큰 전쟁이 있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 전쟁은 앞으로 일어나게 될 세계의 판도를 바꿀 만한 큰 전쟁입니다. 11장에서 그 전쟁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먼저 2절에 바사에서 세 왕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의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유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그 세 왕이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라 말씀합니다. 먼저 바사 제국의 세 왕이 일어난다는 것은 세 번의 왕권 교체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로 세워진 왕이 바사 제국의 전성기를 가지고 온 왕이며 그 왕이 헬라를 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왕은 이 네 번째 왕입니다. 이 네 번째 왕이 누구냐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에스더를 간택해 바사 제국의 왕비로 세웠고 신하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절하려고 계획을 세웠지만 모르드개의 활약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유대인들을 구원하도록 했던 그 왕, 바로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앞에 있던 모든 왕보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 세 왕들, 앞에 있었던 세 왕들의 가지고 있던 물질들을 다 합친 것보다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부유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이 아하수에로 왕 때 바사 제국은 최전성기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하수에로 왕은 교만함이 하늘 끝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옆에 있던 헬라 제국이 그래서 옆에 있던 헬라 제국에게까지 욕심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결국 바사 제국과 헬라 제국이 전쟁을 벌입니다. 3절 말씀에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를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할 것이라 말씀하는데 이 왕이 우리가 잘 아는 헬라의 알렉산더 왕입니다. 그는 20살에 왕이 되었지만 그의 군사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기록에 따르면 그는 사람이 사는 모든 곳을 정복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알렉산더 왕이 어디까지 가냐면 인도까지 갑니다. 하지만 거기서 화살에 맞아 큰 부상을 당하게 되었고 결국 인도를 점령하지 못하고 돌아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일로 알렉산더 대왕은 목숨이 위중하게 되었고 왕의 자리를 누군가에게 줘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한 신하가 그에게 묻죠. 누구에게 왕의 자리를 물려줄 것입니까? 그러자 알렉산더 대왕이 뭐라고 했습니까? 가장 강한 사람에게 줄 것이라 말했다고 하죠. 그 결과 7명의 장군이 서로 전쟁을 벌이게 되었고 최종적으로 4명의 장군이 헬라를 나누어 통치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4절에 기록되어 있죠. 이 네 나라 가운데 기억해야 할 나라는 북방이라 불리는 마게도냐와 남방이라고 불리는 애굽입니다. 5절에 남방의 왕들이라는 것은 애굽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애굽이라는 나라가 힘이 강해졌습니다. 그리고는 6절에 몇 년 후에 남방이라 불리는 애굽과 북방이라 불리는 마게도냐가 서로 동맹을 맺습니다. 그 동맹의 증표로 남방 왕의 딸을 북방 왕에게 시집을 보냅니다. 하지만 북방이 배신하여 이 남방 왕의 공주에게서 난 자녀들 가운데 아무도 왕위를 주지 않는 겁니다. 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마치 한편의 역사서를 보는 것 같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실제 일어났던 사건들입니다. 그래서인지 혹자들은 이 다니엘서가 이 모든 전쟁이 다 끝난 후에 기록되었던 거 아니냐고 할 만큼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역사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경영하는 방식과 그 방식을 통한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예언적인 말씀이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경영하는 방식은 어떤 것이며 그 방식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으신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경영 방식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일하신다는 것이죠. 29절 말씀에서 작정된 기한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35절에서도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기한이란 미리 한정하여 놓은 시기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정확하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니엘 11장에서 말씀하는 이 사건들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방법으로 일하시는 사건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 왕도 전도서 3장 1절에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전도서 3장 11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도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시간이 틀렸다면 11장에서 언급된 이 모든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헬라를 공격하고 헬라가 네 나라로 분열되게 되고 그 나라 가운데 한 나라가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헬라가 로마에 의해 멸망하고 이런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때에 정확하게 일어나지 않았다면 역사뿐만 아니라 성경도 다르게 쓰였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때가 지금이었으면 하는 마음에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님에게 뭐 사달라고 조르듯이 하나님께 기도하곤 합니다. 또한 자신이 원하는 그때 문제가 해결되거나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분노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이 믿음 안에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기다리라는 것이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을 여러 단계의 레벨로 나눈다고 한다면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사랑, 은사, 전도 이런 것들도 대단한 수준의 믿음이지만 저는 가장 높은 단계의 믿음을 뽑으라고 한다면 단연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인내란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생각도 없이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죠. 인내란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덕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쉽지 않는 덕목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성격이 급한 저 같은 사람에게 인내란 정말 힘든 훈련입니다.
빨리 무언가를 이루고 싶고 빨리 목표를 달성하고 싶고 빨리 성취해 유명해지고 싶은데 하나님의 응답은 아직도 오지 않고 다른 사람들은 빨리 나가는 것 같은데 나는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회의감과 절망감이 찾아오곤 합니다. 조바심이 나는 것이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척을 하고 처음에는 이 조바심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지금은 이런 조바심이 예전만큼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인내를 위한 하나님의 훈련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참고 기다리는 이 인내를 해야 할 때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정한 때를 기억하시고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교훈 첫 번째는 영원한 나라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는 없다. 우리가 지금까지 다니엘서뿐만 아니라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나라들을 보면 하나같이 멸망하고 점령당하는 것을 봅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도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도 바사 제국에 의해 멸망합니다. 또한 바벨론을 멸망시켰던 바사 제국도 헬라 제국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헬라 제국도 로마에 의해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이 로마도 나중에는 멸망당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처럼 성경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역사를 보면 강대국이라 불리던 나라들이 어느 순간 여러 가지 이유로 멸망하고 다시 세워지는 것을 반복합니다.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영원한 나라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멸망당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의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도에게 있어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죠. 살아있는 지금보다 나중에 가게 될 저 천국의 우리의 소망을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